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윤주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청바지와 오아시스. 계절을 구분하는 나만의 오래된 방법이 있다. 청바지를 입었을 때 추우면 겨울, 안 추우면 봄, 더우면 여름, 안 더우면 가을. 아직 청바지가 많이 더운 걸 보면 가을까진 멀었다 싶지만 절기상으로는 벌써 입추를 지났고 아침 저녁으로 귀신같이 시원해진다는 마법의 처서가 어느새 바로 코앞이다. 그리고 조금 놀랍게도 아침 저녁으로 확 시원해지는 이 처서 매직이 올해는 조금 일찌감치 입추를 기점으로 느껴졌다. 제 아무리 혹독하게 더워도 여름은 가고 가을은 오고야 마는 것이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날마다 아침 산책을 이어가고 있지만 사실 한여름에 걷는 일은 많은 인내를 필요로 한다. 추위보다 더위를 많이 타는 나로선 더욱 그렇다. 추우면 집에 있는 옷을 다 꺼내서 겹겹이 껴입으면 그만이지만 더운 날씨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이다. 아침부터 30도를 예사로 찍는 요즘의 여름은 더더욱 그렇다. 그래서 내가 찾은 방법은 최대한 해 뜨는 시간을 피하는 것. 나의 산책 출발 시간은 아침 8시에서 7시로 다시 6시 30분으로 5시대로 슬금슬금 앞당겨졌다. 아직 좀 어둑어둑한 새벽에 집을 나서서 걷다가 5시 반경 동이 터오면서 가로등이 꺼지는 순간을 확인하면 남들보다 일찍 하루를 시작한다는 감각에 괜히 좀 으쓱해지기도 한다. 동트기 전에 걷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태양이 으르렁대고 지면이 달궈지기 전에 서둘러 산책을 마쳐야 된다. 2시간 남짓 걷고 집에 오면 아침 7시. 출근하는 사람들과 마주치면 좀 머쓱하다. 다 건강에 좋자고 하는 건데 무슨 산책을 그렇게 독립운동하듯 비장하게 하냐고 묻는다면 나도 할 말이 없다. 그냥 나는 이렇게 생겨먹은 사람인 것이다. 혹독한 여름 산책을 조금이나마 시원하게 마칠 수 있는 데에는 시간 앞당기기라는 다소 무식한 방법이 동원되지만 하남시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시원한 얼음 생수도 커다란 역할을 한다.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두 달간 하남의 한강 모래길 산책로에는 총 3군데 오아시스라는 이름의 얼음 냉장고가 설치된다.
300ml짜리 시원한 생수병이 가득 들어있는 이 냉장고에는 하루 5차례 생수가 가득가득 채워진다. 혹독한 더위와 목마름에 지친 하남 시민들에게 제공되는 시원한 얼음 생수 한 병은 그야말로 오아시스에 다름없다. 체감상 체온을 2도는 낮춰주는 기분이다. 게다가 올해부터는 환경 친화적인 무라벨 생수다. 작년까지 라벨을 꼼꼼히 떼어내느라 들였던 수고조차 이제는 필요가 없어진 것이다. 물을 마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피부가 건조하고 모발이 건조하고 안구조차 건조하면서도 도통 물 마시는 습관이 들지 않아서 애를 먹던 나는 하남시 얼음냉장고 덕분에 물을 마시는 좋은 습관이 생겨버렸다. 300ml짜리 꼬마병이지만 산책길 친구로는 더할 나위 없다. 무료 제공이다 보니까 한 사람당 한 병이 원칙이다. 언젠가 한 번은 커다란 가방을 가져와서 5병을 한꺼번에 쑤셔넣는 <laughs> 사람을 보면서 무거울 텐데 하고 혀를 끌끌 찬 적은 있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이 착하게 딱 한 병씩만 가져가는 것으로 하남시의 선의에 대답한다. 갈증과 더위를 풀어주는 고마운 생수. 이제 열흘 후면 냉장고가 치워지고 1년 후에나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나는 또 청바지를 입고도 안 더운 가을을 맞이하겠지? 보내주신 사진에서도 새벽 공기가 느껴지는데요. 매일 2시간씩이라니 운동도 많이 되시겠어요. 해 뜨기 전 산책이어도 여름이면 덥잖아요. 이게 2시간씩 걷다 보면. 그럴 때 오아시스를 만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파주시장님이 파주는 이런 생수 냉장고를 한 모금 쉼터라고 한다고 하셨는데요. 하남시는 오아시스군요. 그냥 생수도 아니고 얼음 생수. 네, 하남시의 정성이 느껴지는데요. 홍윤주님 시원한 하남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청바지 입어도 안 더운 그날 또 사연 기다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0999 문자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의 기후톡파원 사연 보내주세요. 톡파원으로 사연이 채택되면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